네, 원익홀딩스는 이제 주말을 지나서 내일 월요일 날 다시 거래가 시작이 됩니다. 지난 금요일 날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대체거래소에서도 약간의 좀 하락을 하면서 41,900원에 마감을 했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지난주 대부분의 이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자, 대신 원익홀딩스는 일정 정도의 가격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모습이고요. 우리가 이렇게 좀 선을 하나 쭉 그어보면요. 자, 이 당시 좀 강한 이런 좀 저항을 받았었는데 이 구간이 굉장히 좀 강한 그런 지지 구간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단기 이평선들, 네, 뭐 5일선, 11선, 21선 같은 이런 단기 이평선들이 지금 현재 수렴해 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그죠? 자, 보통 우리가 이렇게 단기 이평선이 수렴을 하면요, 네, 어느 한쪽 방향으로 발산을 하는 그런 흐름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 박스권에서 지금 현재 기간 조정을 상당 기간 좀 거쳤습니다. 그렇다면 강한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우리 원익홀딩스 구독자님들 요 뉴스 아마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일론 머스크 지금 현재 전기차 생산 라인을 모두 빼내서 로봇을 만들겠다 이렇게 밝혔죠. 네, 테슬라 모델 S 그리고 이제 모델 X를 단종을 시키고요. 그 생산 라인에서 자, 로봇을 만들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로봇 시장을 그 누구보다 빠르게 지금 선점을 하려고 한다. 그만큼 이 로봇 시장이 앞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구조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내용, 네, 바로 이 로봇손이 굉장히 만들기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요. 테슬라도 아직 완벽한 로봇손을 만들어내지는 못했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네, 테슬라조차도 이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뭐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네, 이 로봇손 시장을 장악하는 그런 기업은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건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는 거겠죠. 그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건 바로 삼성전자에서 곧 공개할 휴머노이드입니다. 자, 삼성에서는 이렇게 밝혔어요. 올해 안에 성과를 보이겠다. 그 이야기는 곧 휴머노이드를 공개하겠다 이런 이야기겠죠. 그죠? 지금 현재 삼성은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막대한 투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원익과는 네, 굉장히 긴밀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 개발을 도맡고 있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이 원익 로보틱스의 어떤 협력 관계 관련된 내용도 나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이렇게 일정 가격 구간 이하로 떨어지지 않고 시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관련된 내용이 아마 곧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자, 지금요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건 바로 이 physical AI입니다. 그리고 2026년은요 이 physical AI의 원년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특히나 지금 원익 로보틱스는 이 VLA 모델을 지금 현재 선보였습니다. 시각 그리고 언어 그리고 활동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로봇손을 선보였고요. 그리고 또 이 촉각 센서, 네, 촉각 센서까지 역시나 선보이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술력을 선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직 지금 현재 시장이 반응하고 있지 않지만 곧 반응을 하면서 강한 추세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원익홀딩스와 함께 이런 AI 플랫폼이라든지 특히나 이 핵심 부품 쪽, 요런 쪽도 같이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자, 최근에 굉장히 좀 큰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 있죠. 바로 이 계양전기란 종목입니다. 자, 이 계양전기란 종목, 이 12월 17일 날 어떤 공시가 나왔나요? 현대트랜시스의 이 로봇 휴머노이드 부품을 공급한다는 그런 공시가 나오면서 네, 그 다음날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요거 공시 나오자마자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추천을 드렸죠. 그죠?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 제2의 계양전기를 네, 발굴을 했다. 자, 그리고 요 종목을 오늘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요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요. 자, 이 로봇 섹터에서 아직 안 오른 종목, 그리고 이렇게 빅테크와의 어떤 계약을 앞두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봐야 됩니다. 자, 이 계양전기도요, 지금 이 상승하기 전에 시가총액이 수백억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2천억이 넘는 그런 엄청난 급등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올 1월 우리가 꼭 주목해야 되는 종목, 계양전기 같은 움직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공개해 드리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다시 원익홀딩스 돌아와서 보시면요. 지금 뭐 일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지난 추세에서 이 저항을 받았던 구간, 자, 이 구간을 아주 강하게 돌파를 해냈죠. 그죠? 이 구간에서 강하게 돌파를 한 다음에 네, 조정을 받아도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아주 강한 그런 저가 매수세가 네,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네, 이렇게 지금 바닥을 계속해서 다지는 모습을 만들어냈죠. 그죠? 자, 이렇게 바닥을 계속해서 다지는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12월 30일에 기록한 이 최고가 50,600원, 요 50,600원을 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돌파해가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죠? 일단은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요. 그리고 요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을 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지난 다보스 포럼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올해는 우주산업 그리고 로봇에 투자해라. 이렇게 딱 집어서 이야기를 해줬어요. 자, 그런데 우주는 어떤가요? 우주는요, 아직은 우리나라가 로켓을 만드는 회사는 없죠. 그죠? 자, 그런데 로봇은 어떤가요? 자, 로봇은 지금 현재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다고 평을 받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 네, 현대차의 자회사죠. 그죠? 이렇게 로봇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세계 최고의 회사들이 우리나라에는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를 당연히 삼성이 뒤쫓아갈 거고요. 이 삼성에서 만드는 휴머노이드에는 원익로보틱스, 알레그로 핸드가 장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올해 내내 이 로봇 관련된 호재들은 계속해서 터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네, 지금 현재 가장 이 휴머노이드 상용화의 핵심적인 문제라고 알려져 있는 이 로봇손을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 그리고 가장 효율적으로 값싸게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 가장 빠르게 양산을 할 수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바로 원익 로보틱스다. 자, 보스턴 다이나믹스, JP모건이 120조 정도의 가치를 평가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로봇손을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 그리고 그 로봇손을 이미 10년 전부터 계속해서 개발해온 회사, 그 회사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될까요? 자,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10분의 1도 안 될까요? 네, 12조. 12조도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원익홀딩스 로봇 섹터들이 급락을 하더라도 이런 급락을 같이 하지 않는 거죠. 그죠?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요, 고가 대비 마이너스 약 한 17% 정도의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데, 현재가 기준으로 대부분의 로봇 종목들 네, 마이너스 40% 거의 뭐 50% 가까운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원익 로보틱스는 이렇게 시세를 유지하는 데에는 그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 내내 이 원익홀딩스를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다만 이제 원익홀딩스는 일단 1차적인 급등 시세를 좀 만들어냈죠. 1차 상승 흐름 후에 조금 좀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어떤 상승 모멘텀이 나올 때 다시 한번 2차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될 것이다. 그렇다면 그 내용들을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런 관련된 상승 모멘텀들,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그런 내용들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로봇 섹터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아직 상승 추세가 안 나온 숨겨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제가 발굴해낸 종목, 이 종목 제가 먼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급등주 종목을 먼저 공개해드리기 전에 어떤 기법을 통해서 이 종목을 포착했는지 말씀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큰 돈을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시간여행 김민규, 이분은 28살의 나이에 국내 주식 투자로만 620억 이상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죠. 이분의 책 시간여행TV의 주식 투자 전략은 지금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거나 경력은 어느 정도 됐지만 아직 투자로 종잣돈을 크게 불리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분의 기법으로 계좌 역전을 할 수 있었고 지금도 제 가장 핵심 기법 중 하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얼마든지 계좌 역전이 가능합니다. 또 영상 후반에는 이 기법을 활용해서 종목 포착을 하는 방법도 공개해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 추천 급등주 말씀드리면요. 자, 이 기법 일단은요, 소형주만 매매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추천도 소형주입니다. 우리가 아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는요, 네, 안정적일 수는 있어도 그만큼 상승률도 드라마틱하게 나오긴 어렵죠. 자, 주식을요, 시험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요, 자, 90점이 99점이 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30점이 50점이 되기는 상대적으로 더 쉽겠죠. 그래서 이 30점짜리 종목을 찾아내는 게 이 기법의 핵심이고요. 삼성전자가 90점짜리 종목이라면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이 바로 30점짜리입니다. 저는 이 30점이 50점이 아닌 뭐 60점, 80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항상 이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요, 네, 바로 피터 린치가 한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수많은 소형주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결국 시총은 작지만요, 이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과거 화려한 급등을 보인 적이 있고 앞으로 시장에서 빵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있냐 이거거든요. 자, 그럼 이 종목 재무를 먼저 보면요. 지금 재무는 현재 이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거, 네, 흑자 전환이죠. 최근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빵점이었다가 이번에 다시 10점, 20점 그런 점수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과거에 이렇게 네, 아주 강력한 상승을 보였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끼가 있었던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지금 현재 이 3,000원대에 불과하던 종목이 2만 원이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와 시장에 빵 터트릴 스토리, 이게 또 중요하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듯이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아주 강한 그런 추세 전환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스토리가 있냐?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이 로봇 분야 행정명령을 추진하죠. 중국에게 이 로봇 산업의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이 정책적인 부분에서도 전폭적인 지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원익홀딩스도 이 메타와의 협력 소식이 시장에 노출되고 한참 있다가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이 재료가 나오고 나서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재료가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이 테슬라 옵티머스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죠. 네, 이 피규어 AI라는 이 로봇 회사와의 협력인 거죠. 자, 이렇게 시장에서 빵 하고 터트릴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30점에서 60점, 80점까지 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게 과연 몇 배까지 상승이 가능할까요? 과거에도 3,000원에서 2만원까지 상승했던 끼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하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이 지금 아직 시장에 노출이 되었지만 최근 거래량을 보면요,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우리가 세력한테 표 안 나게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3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중공업보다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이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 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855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머티리얼즈죠. RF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날이거든요. 네, 요날. 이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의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네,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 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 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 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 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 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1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